안녕하십니까. 참으로 안타깝게도 한국 영화계의 큰 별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강수연님의 조속한 쾌유를 빌면서 육효를 한 수 놓아봤습니다. 제가 일면식도 없이 모르는 그분에 대해서는 응효를 용신으로 정합니다. 이 응효에서 묘목이 자리를 잡고 있는데 이 묘목으로서 오행통변을 해서 에너지를 측량해서 현재 상태와 앞으로의 일들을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첫째, 월에 대비해보면 묘목이 사월에 뱀달에 휴수돼서 힘이 없습니다. 즉 별이 크게 흔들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일진 미토에는 이 묘목이 입묘되어 있습니다. 입묘라는 것은 묘에 들었다는 뜻인데 이것은 큰 암흑에 들어서 모든 것이 정지 상태에 있다, 이런 것을 뜻합니다. 아주 흉한 겁니다. 자, 총각을 다투는 일이나 급작스러운 일에는 시간까지 참고해서 봐야 됩니다. 시간이 유시입니다. 제가 오후 여섯 시경에 점을 쳤는데 유시가 그대로 묘충을 하면서 계에서 나타나서 동에서 충극을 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점사가 백 퍼센트 응했다는 뜻입니다. 자, 시간도 불리합니다. 이번에는 계중의 상황이 어떻게 될지 이것을 측량해 봐야 됩니다. 비록 이것들이 안 좋아도 계중에서 절처봉생, 즉 기사회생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계중에서는 원신을 제일 먼저 검토를 해봐야 됩니다. 원신은 뭐냐면 나를 구원해주는 구원투수, 지원군 이렇게 보면 됩니다. 내가 남으니까 무리죠. 햇수가 마침 동했네요. 동해서 이렇게 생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햇수가 하나 있는데 여기 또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글자가 동하면 이 글자도 동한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육효 용어로서는 구동이라고 합니다. 구동했다 그럽니다. 햇수의 에너지도 한번 측량을 해봐야 되겠죠. 원신을. 월에 보니까 사해충이 됐습니다. 이거 월파입니다. 안 좋아요. 일진에서 그가니까 이것도 안 좋습니다. 시간은 참고 삼아서 보는 거니까 금방 지나가니까 별 의미가 없습니다. 에너지 측량하는 데는 의미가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 햇수가 동해가지고 사화를 화출해가지고 충을 하고 있습니다. 효지충을 하는데 이것도 햇수의 힘을 빼는 행위입니다. 안 좋은 거죠. 그 다음에는 나를 직격탄으로 와서 극하는 기신을 봐야 됩니다. 기신. 기신은 꺼릴 기자입니다. 자, 유검이죠. 유검이 사월달에 힘이 없는 것 같지만 이건 장생이라 힘을 받은 거다고 봐야 됩니다. 일진에서 생해주고 있습니다. 힘이 세죠. 시간에서도 힘을 좀 받았습니다. 자, 여기서 스스로 동해가지고 묘목을 화출해서 묘유충을 하고 있는데 효지충은 뭐냐? 이 유검의 속마음은 묘목을 용납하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이 유검이 아주 못되게 와서 이렇게 충극을 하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유검에는 뭐가 붙었나요? 문서가 붙었잖아요. 문서. 문서는 뭐예요? 업무입니다.
혹은 생각입니다. 스트레스입니다. 구진이 붙었으니까 오래된 업무, 지체된 업무, 이것이 그냥 나타나는 그 결과가 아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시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보면 별 문제가 없습니다만 구신이라는 게 있습니다. 구신은 뭐냐면 원수구자입니다. 사람이 아홉 명이 모이면 나라도 팔아먹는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원수입니다. 이 구신은 나를 직접적으로 타격을 주지는 않지만은 원신을 차단시키고 기신을 지원해 줍니다. 자, 그런데 이 축토가 관기죠. 관기. 관기는 병마입니다. 백호가 붙었는데 백호는 혈광사니까 혈관질환. 혈관질환이 그대로 나타나고 있죠. 자, 공망이니까 이건 뭡니까? 이 공망인데 축토가 사월 달에 화생토 힘을 받으면 이것은 왕공이 되는 겁니다. 왕공은 즉 비공이다. 공망이 아니다 이런 뜻입니다. 왕한 것은 공망이 아니죠. 공망은 비었다는 뜻인데, 자, 그렇다면은 왕, 왕한 효를 일진이 와서 충하게 되면 이것을 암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또 동공은, 동공은 또 비공입니다. 그렇다면 축토는 동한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 동했죠. 여기 동하면 여기도 동했죠. 두 개가 동했죠. 이게 뭡니까? 난동계입니다. 난동계는 사안이 복잡하고 이 난동계가 나를 도와주면 모르는데 지금 최종적으로 에너지가 여기 붙어가지고 나를 극하고 있으니까 대단히 안 좋은 상황으로 나타나고 있다 이겁니다. 자, 동공인데 이 축토는 바로 해수를 차단합니다. 그러면 유금이 해수를 생겨가지고 해수가 이렇게 묘목을 생길 것 같은 해수는 이리저리 얻어맞고 힘이 없는 중에 축토까지 와서 또 여기를 차단시키니까 해수는 없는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면 축토는 또 유금을 생겨줍니다. 토생금 토생금 하니까 모든 에너지를 최종 직결시킨 유금이 와서 여기서 맨 꼭대기에서 날라서 때리니까 굉장히 셉니다. 이것은 대륙간 탄도탄이 와서 핵폭탄이 와서 날라와서 치는 거와 똑같습니다. 유충 하면서 나타나잖아요. 대단히 안 좋죠. 그리고 이 용신의 등사가 붙어있어요. 등사는 뭡니까? 이게 말마자가 있죠. 말이 펄쩍 뛴다는 뜻입니다. 깜짝 놀란다는 얘기죠. 깜짝 놀랄 일이 생기고 전 국민이 지금 깜짝 놀라고 있잖아요. 그런 상황이고 난동계에다가 상황이 대단히 불리합니다. 이 계를 놓고 볼 때는 아, 참 제가 결론을 내리기가 참 대단히 미안합니다만은 상당히 비관적입니다. 비관적인데 여기서 또 유금을 견제할 이건 뭡니까? 나의 방어군이 은복돼 가지고 자기 역할을 못합니다. 나는 고립무원이죠. 이런 경우를 우리가 백약이 무효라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또 뭡니까? 이미 강을 건넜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미일진인데 열두 시 지나면 신일진이 되잖아요. 신일진 되면 유금이 더 힘을 받죠. 자, 이렇게 또 그걸 하죠. 그 다음 일진은 뭡니까? 묘충이 직접 나타났죠. 유금이 이 괘내에서 지하명이 괘내에서 발동을 해가지고 용신을 극하는 유금이 직접적으로 출현해서 나타나는 일진이 내일 모레입니다. 그리고 술일이 되게 되면 이건 뭡니까? 묘술합을 합니다. 합이란 건 이런 상황에서 합금입니다. 이게 뭡니까? 갈 글자잖아요. 자, 깊은 통변은 더 이상 하지 않겠습니다. 고대 시가를 한번 읊어보겠습니다. 최초의 고조선 시가인데 공무도하 공경도하 타하이사 당내공하 님아 강을 건너지 마소. 님께서 기어코 강을 건너서 물에 빠지시니 장차 이를 어찌할꼬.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조속한 시간 내에 강수연님이 회복하시기를 기도드리면서 통변을 마치겠습니다.